응. 몇 개 있어요?
이, 두 개요.
아니, 몇 개 있어요? 두 개.
삼,
아니, 집중해서 해야지.
세 개,
몇 마리 있어요?
아, 두 개요.
또 몇 마리 있어요?
음, 두,
두 마리. 몇 마리 있어요?
세 개요.
또 몇 마리 있어요?
음, 세 개요. 세 개,
음, 세 개. 잘 써요. 또, 세 개.
세 개, 두 개.
그렇지. 이렇게 말 두 개, 세 개 이렇게 해야지. 그냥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네, 이거는 두 개.
두 개.
이건 세 개.
고개 들고 허리 펴고 발 예쁘게 하고 똑바로 앉으세요.
이건 네 개. 이거,
엉덩이 좀 더 앞으로 오세요. 발 앞바다리 잘하고. 또 두 개,
이건 두 개. 이건 세 개. 이건 네 개.
네 개,
이건 세 개.
세 개,
이건 네 개. 이건 두 개.
두 개.
이건 네 개.
그렇지. 잘했어요. 아직 음, 몇 개예요?
이건 세 개.
세 개인데 잘 써야지. 또 몇 개?
이건 네 개.
네 개. 네 개는
음,
사. 또 손 잡고요.
이건 다섯 개.
다섯 개는 뭐예요?
음,
오. 세 개는 삼.
이건 세 개.
몇 개?
이건 네 개.
네 개는 사.
자, 이건 세 개.
그렇지. 그렇게 말하고 쓰는 거예요.
이건, 이건 다섯 개.
다섯 개. 다섯 개는 오. 또
이건 네 개.
네 개. 잘했어요. 시작.
네, 이건 네 개.
네 개.
이건 세 개.
세 개. 이 삼자 잘 써요. 이게 뭐야.
응.
정확하게 이렇게 해야지.
이건 다섯 개.
다섯 개. 또
이건 세 개.
세 개. 그렇지. 어우, 잘 썼어요.
이건 네 개.
네 개. 또
이건 다, 다섯 개.
다섯 개.
이건 네 개.
또
이건 다섯 개.
잘했어요. 자, 사.
다,
그 다음 뭐예요? 아니, 사 쓰는 게 아니지. 삼, 사, 오 써야지요.
오,
오, 또 삼, 사, 또 여기는 뭐지?
음, 다. 이거는 자 앞에는 삼,
사 앞에는. 음, 뭘까? 그렇지. 삼, 또 이, 음, 잘했어요.
이거는 삼.
그만. 끝.